안녕하세요. 인테리어 소비자 연구소입니다. 인테리어 계약서 작성할 때 필수 서류만 정리해 봤습니다. 인테리어 업체에 첨부 서류 달라고만 해도 사기꾼 업체들은 알아서 떨어져 나갑니다. 그리고 자신 있는 업체는 당연하다는 듯이 첨부 서류를 줄 거고요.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자신 있는 업체가 많지 않다는 것이 함정이죠. 어떻게 인테리어 업계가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그럼 인테리어 계약서 첨부 서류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제대로 된 업체는 견적 내기 전에 실측을 하러 오고, 이때 지명원이라고 하는 회사 소개서를 제공합니다. 인테리어 업체의 기본적인 정보가 담긴 일종의 회사 소개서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업체와의 비교 견적을 통해 계약을 하게 되면 계약서는 건설교통부에서 만들어 놓은 인테리어 표준 계약서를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본 첨부 서류로 설계 도서를 달라고 하면 되고요. 설계 도서는 설계도, 시방서, 자재 명세서를 이야기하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인테리어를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모든 도서를 설계 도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3D 이미지를 제공하는 업체가 있는데, 이런 기본 자료도 없이 인테리어 하겠다고 하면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대충 하는 업체라고 보면 됩니다. 이런 업체와 계약 여부는 위험하다는 내용만 인지하시고 여러분이 알아서 하시면 되죠. 물론 속 터질 각오는 하셔야 합니다. 여기에 덧붙여서 사업 수행 실적서 한 부, 계약자 신분증 사본, 입금 은행통장 사본, 계약 이행 보증 보험 증서 20% 전후가 제일 좋고요. 하자 이행 보증 보험 증서 역시 20% 전후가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중도금을 최소화하면서 공사 완료 시 잔금은 30% 정도 남겨놓는 것이 좋긴 한데, 이렇게 하면은 업체가 굉장히 싫어할 겁니다. 그거는 소비자가 알아서 설득할 여지가 있다는 얘기죠. 공사 진행된 금액보다 많이 주면 안 된다는 게 핵심입니다. 그 이유는 공사 중에 다툼이 생기면 인테리어 업체는 연장 챙겨서 가버리는 경우가 다반사거든요. 그리고 소송하라고 하죠. 더 열받는 것은 다른 인테리어 업체는 공사를 이어서 안 하려고 합니다. 잘못하면 자기들이 하지도 않은 공사 중에서 하자가 생기면 덤탱이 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해가 되는 부분입니다. 사고 치는 업체는 대기업 관련 업체건 중개 어플에서 소개받은 업체건 우리가 직접 인터넷에서 찾아서 온 업체건 결국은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인테리어 소비자 연구소입니다.